이거 자연 다큐 아닙니다. 저는 본가에 와 있어요. 오 일 정도 쉬고 다시 여행할 생각입니다.
나 올라, 올라갈 때 주머니 두둑해갖고 올라가겠네.
응, 아빠가 간 폐가 조금 더 낫네. 진짜 폐가 안 좋아갖고.
어, 잘 소리 나가지고 살았어. 응. 뭐, 어떻게 하지? 차비해야 돼? 난 차비 만들 때까지 아무도 못 자. 차비가 그냥 에이, 최악 큰일 났다. 오, 진짜 잘하네.
야.
어메, 저거 아이 이십오 갖고 있는 누가 갖고 있다냐. 어이구, 지나네. 역시 똥을 들고 있어야 돼. 아따, 정말.
이씨 하면서 가져가냐?
이십 하면서 가져가는 거지. 이십 가져가려고.
이십이라고.
이십오, 사십, 오십, 육십, 네 번.
돈은 내야 돼, 안 내야 돼?
안 내야 돼.
안 내?
아, 돈을 안 내지. 뭐야, 이십오. 이십오니까? 뭐가 이십오야? 십, 이십오. 그럼 사십, 삼십오 퍼센트구만.
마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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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으니까.
결국 차비는 만들어내지 못하고 저희는 새벽 두 시까지 놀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여행 다시 재개.
순천으로 출발합니다.
저는 추석 연휴 동안 먹고 자고 놀기를 반복하며 지냈습니다. 가족 일정을 다 마치고 두 시쯤 됐나? 화순에 하루를 더 있을까 고민하다가 조금이라도 빨리 서울에 도착하기 위해서 집을 나섰습니다. 나오기 전에는 사실 귀찮았는데 이 순천으로 가는 길이 너무 예뻐서 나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대박. 이백십칠 번이 여기를 다니네? 이백십칠 번이 저게 광주에서부터 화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어, 광주 저기서부터 이 화순 시골까지 들어오는 데가 있어요. 근데 여기도 들어오는구나. 아, 여기가 아직 화순이구나. 그치, 화순이겠지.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이런 데가 있어?
영상에선 잘 안 보이지만 옆에 엄청 큰 공원이 있더라고요.
되게 잘 돼 있다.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미쳤다. 잠깐 세워놓고.
어, 바이크 소리다. 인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안녕하세요.
그래도 채널명이 망고의 뒷자리인데 제 뒷자리를 구경시켜주고 싶었어요. 제 뒷자리 타실래요?
짱이다. 뒤에 아가 태운 것 같아. 순천 시청! 오! 진짜 예쁘다. 월봉마을.
이날 풍경이 너무 예뻐서 편집할 때 계속 풍경만 보여주게 되더라고요.
아, 확실히 이쪽이 길이 너무 예뻐서 설렌다. 아. 아. 근데 이 문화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제가 첫날에는 라이더들이 저한테 인사를 하면 엄청 부끄러웠잖아요. 삼, 사 일 타니까 오히려 내가 더 반갑고 인사하고 싶고 그래요. 사람이 참 웃기덥디다. 이 말이 맞아? 웃기덥디다? 다들 이 맛에 오토바이 타나봐. 저녁에 뭐 먹을까? 순천? 아, 뜨끈한 국밥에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아, 그래도 한번 먹어봐. 우와, 갈대밭이다. 오. 아, 아니 시간대도 해가 지니까 와, 나 오랜만에 뭔가 마음이 이상해. 우와. 아, 아, 미쳤다. 뭔가 해보고 싶었던 이 전국 투어와 그리고 이때까지 뭔가 여유롭지 못했던 이 삶에서 벗어나니까 방금 뒤에서 해가 딱 지는데 기분이 진짜 이상했어. 오랜만에 파워 F의 감성을 느꼈다. 이거는 T도 울고 갈 감성이었어, 방금 건.
이렇게 예쁜 풍경을 보고 달리니까 한 시간 반 운전이 진짜 뚝딱 가더라고요.
우리 망고 밥 먹여야지.
이렇게 그런가 보다. 아따, 든든하구만. 가곡동동동주. 가곡동 동동주. 가곡동동동주. <laughs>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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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시간 운전에 부작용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 일 점 칠 킬로미터면 다 왔네, 진짜. 아, 보이기 시작했어. 쇼미더머니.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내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한테 당근을 쥐어주면 우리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따다다다단딴 따다다다단따. 여기에 있다고? 어딜까? 여긴데? 아, 요건가? 이걸로. 아, 여기다 주차해도 되나? 머리가 완전 거짓말이야. 지금은 순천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행성지를 이제 쉬면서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일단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밥을 먹고 결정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국 든든하게 국밥에 소주를 먹고 있는 나. 완그릇! 소주 한 병 먹고 방에 복귀 중입니다. 아, 이거 먹었다고 너무 취해. 국밥을 한 그릇 했습니다. <laughs> 네, 순천은 사실 뭐 안 둘러보고 내일 바로 그냥 갈 거예요. 통영, 부산? 뭐 아무튼 숙소 들어가서 한번 루트 짜보고 가보겠습니다. 약간 굉장히 앉아있고 싶게 생긴 데네? 앉아가지고 한참 쉬고 있으면 이상한 사람처럼 느껴지겠지? 네, 이렇게 지나치는데 어르신들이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소리 들으니까 코인 노래방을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했는데 아까 밥 먹었던 데 거기야. 그러면 나는 집으로 가야지. 살짝 알코올기를 빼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그래서 멀지 않아서 금방 가는데 발길이 신체적인 반응이 집이네요. <laughs> 아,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나? 제가 전라도 오면 잎새주를
먹, 먹거든요? 그냥 국밥 먹는데 솔직히 잎새주 한 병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먹었는데.
술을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어, 어, 벌써 거기네?